일찍이 됐으면. 더 개판 치는 거지. 왜? 교만해지면, 이 나왔어. 이 등신 같은 놈처럼 교만해지면 답이 없는 거예요. 뭐 우리가 G7이나 무슨 우리가 나토 된다 이렇게 지금도 나토 된다고 G7 된다 헛소리 하는 놈들이 있는 거예요 지금도. 어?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 윤석열이가 친일 일본 만세 미국 만세 너 나토가 되자 G7 될 수 있다 뭐 이렇게 꼬라지. 그러니까 여러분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되는 거야. 세상에 공짜가 없어요. 윤석열이가 왜 저러는데 G7 되고 싶고 나토 되고 싶어서 저러는 거 아니에요. 응? 근데 그 윤석열조차도 뭐라고 그래요? 아, 중국과 관계는 어? <laughs> 아, 그렇게 욕하던 어? 안미경중 그거 쓰레기짓하고 난리쳤더니 결국 지도 안미경중이라고 하잖아요. 왜? 해보니까 아는 거야. 현실을 부딪히니까 현실을 아는 거야. 응? 전에 내가 진짜 기가찬 등신 같은 이 신문기사를 본 적 있어요. 그 우리나라 올림픽인가 무슨 국제 스포츠 대회 아랍 선수들 왔는데 거기 복음 전파하니까 신문에 뭐냐면 복음 전파가 뭐 전통적으로 금지된 제도적으로 금지된 나라에 이걸 하는 건 문제가 있지 않냐 이렇게 헛소리하는 거야. 아는 그리스도인이 뭐라고 하니까 이 등신 같은 이 어떤 등신 쓰레기가 그 뭐였더라 어떤 쓰레기가 이딴 기사를 썼냐고. 아니 복음 전파가 금지됐다는 게 무슨 뜻이냐고. 그 나라는 사람이 사는 게 아니라 가축의 소굴이 가축 우리라고. 그건 사람 아니 사람이면 사람답게 복음도 들을 수 있고 자유롭게 뭘 할 수도 있고 그래야지. 응? 자유가 억압당하고 통제당하고 완전히 사람들 가축처럼 사육하는 독재국가 자랑이라고 그게. 그걸 우왕하고 있어 민주국가로 친문하는 새끼들이. 그러니까 맨날 기사가 맨날 외국 보도 헛소리만 하는 거 아니에요. 교만하면 안 돼. 교만하면 이 나라가 왜 이 나라 하나님께서 그대로 지금 이 윤석열 쓰레기가 있어서 그나마 뭡니까 국민들이 해가지고 뭐 교회 세금 내야 돼 헛소리 하다가 좀 그냥 매우 더 쳐맞으니까 그냥 그제서야 아 이 나라 국가 망했다 정신 차리다. 어? 지 나라도 관리를 못하면서 교회에 대해서 이런저런 하고. 물론 그래서 내가 반공팔이란 쓰레기 된 게 지 교회도 관리를 못하면서 나라한테 나라가 이래도 저래도 헛소리하는 그거 나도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반공팔이 쓰레기라는 거예요. 마찬가지야. 지 나라도 관리 못하면서 어? 요즘 이 민주당 유튜버 인기 도더니 민주당 인기가 왜 떨어진다고 하니까 왜? 하는 게 없는 거야. 이재명이가 나라 살린다고? 일찍들이 나라 살린다고 개소리 빠지 마. 이재명이가 지금 문재인 정권 들어와서 한 게 뭐가 있는데 문재인이 그래 가스비 올리는데 그거 막았어? 뭐 하나 쥐뿔 똑바로 하는 게 뭐가 있는데 특검을 하기로 했어. 뭘 했어? 제 검찰 출석하는 그거 막겠다고 피똥 싸는 거 밖에 한 게 뭐 있냐고. 저 쓰레기가 사기꾼 더러운 새끼. 예? 아니 과반수 이상의 의혹 의사가 갖고 있지 않으면 말이 안 하지. 어? 민주당 내에 뭐 반동 세력 있다? 아, 그 명단을 까든지 말해 개새끼 같으냐고.
내가 이모 후보 욕하는 게 아니에요. 1번 일찍 1번 욕하는 게 아니에요. 정신 똑바로 차리라는 거예요. 메시아야? 메시아냐고! 1번이. 뭐 일찍 되면은 뭐 나라가 편해져? 아이고, 눈깔 뽑힐 소리 하고 있네. 그렇게 잘난 새끼가 왜 윤석열 지금 정권 1년 동안 한 게 뭐가 있는데? 솔직히 1년, 윤석열 정권 1년 동안 한 게 뭐가 있는데? 윤석열이가 뭐 민영화도 안 하지, 지금 지금 이번 심지어 내각제도 안 하시는데, 그거 망이 뭐가 있는데? 그런 새끼가 뭐 대통령이 뭐 잘할 것 같아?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자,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지 내가 나서 싸우지 둘 중에 하나지. 누가 해주세요. 그지 새끼야? 그지 새끼냐고. 회개를 해야지 하다못해. 교만을 무너뜨리는, 하나님께서 교만을 쓰러뜨리는 교만을. 이 야베스 길르앗 사람들도 나서 와가지고 난리 칠 때는 마냥 인생이 회복했겠지. 당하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두려운 거라 하나님이 중요한 걸 아는 거예요. 이놈들이. 당해보니까. 내 장담하는데 윤석열이 난리치고 국가 그냥 꼬라 박자 만드는 그동안 이 나라 구원받은 사람 엄청 많이 늘어날 거예요, 또. 내가 <laughs> 최근 조사를 보니까 1000만이 넘은 거예요, 이제 1000만이 이제 그리스도인데. 왜 1000만이 넘었을까? 어? 문재인 정권 때 그렇게, 뭐, 교회 숫자 줄어든다면 왜 갑자기 1000만이 넘었을까? 먹고 살기 힘드니까 찾는 거야. 언제까지 지랄 거야? 언제까지? 언제까지 먹고 살기 힘들면 하나님 찾고, 먹고 살기 하나님 대적한 쓰레기, 등신, 매국노만도 못한 개 더러운 등신짓을 할 거냐, 이거. 언제까지? 에? 예수님이 공중에 나타나 그래까지 계속 할 거야, 이 등신짓을. 에휴, 차라리 그래서 정신 차리면 뭐 얼마나 당했어. 지옥 간 새끼들 뭔데, 지옥 간 새끼들. 교만하면 안 되는 게, 교만하면. 어? 지 생각만 하면 안 되는 게, 지 생각만 하면. 이 나라가 왜 이끌어지됐습니까? 노무현 대통령 때 어땠어요? 노무현 다 노무현 때문이다. 뭐 그렇게 노무현이 잘못했다고. 노무현 대통령 하나님께서 왜 보냈습니까? 왜 기독교인 대통령이 왜 최고의 대통령이었어요? 이 새끼들은 기독교라서 이 기독교를 싫어서 이게 대적하는 게 아니에요. 노무현과 똑같아. 최고로 잘하니까 그게 배가 아픈 거야. 그게 안 입고 온 거야. 남이 잘 되면 잘 되는 꼬라지 보는 거야. 심지어 그게 자기의 이익에 침해를 당하나 있어도 이순신 장군 모함한 새끼들 봐요. 이순신 장군 없어지면 자기가 어떤 꼬라지 될지 아무래도 알면서도 애써 눈을 감고 이순신 장군 모함하는데 앞장서는 개쓰레기들 새끼 말이야. 그러면서 징비록에 사기치고 말이야. 윤석열 이 쓰레기. 자기가 앞장서서 이순신 장군 모함해놓고서 지가 마치 잘못이 없는 것처럼 징비록 써가지고 사기치고 말이야.
더러운 쓰레기들. 이 세상이 이게 더러운 세상이에요. 예? 여기 나오는 이 다음 이제 뭐 언급을 했지만 나오는 사울도 처음에는 사람들이 뭐 사울 이상하다 하다가 사울이 막 하니까 왕세우자 난리치고 인간이 이런 거예요. 이걸 내 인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이게 가사 쓰레기다. 항상 그냥 주위를 돌아보고 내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살펴봐야 되는 거예요. 교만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 아서처럼 그러면 <laughs> 맞을 게 매밖에 없는 거예요. 받을 게. 정신 차려야 되는 거예요. 지금 노드스트림 이번에 파기된 거 누구나 다 알잖아. 미국이 한 거니까. 왜 했어? 러시아랑 독일이랑 다시 친해질까봐. 깜짝 놀란 거야. 저런 짓거리까지 하냐고. 어? 무슨 시리아나 그런 나라에만 왜 폭격하고 그런 줄 알았더니 대놓고 폭발시켜버린 거야, 그냥. 노드스트림, 러시아랑 독일이랑 연결된 가스관. 독일이 저 노드스트림 만들 때 꿈에 차 있었어요. 이걸로 러시아 가스를 받아다가, 유럽 전체에다 팔아가지고 돈 좀 벌자. 왜 이렇게 됐을까? 교만이니까, 교만하니까. 이럴수록 자기를 돌아보고 혹시 자기가 뭘 잘못하고 있는지, 혹시 남이 시샘하지 않는지 자신을 낮추고 그랬는데 잘난 척하면서, 내가 유럽의 왕자다 막 이렇게. 그러니까 미국이 이놈 봐라, 이놈이 유럽을 통합시켜가지고 나한테 대적하려고 하네. 그래서 그냥 악착같이 지금 독일 경제 파탄되고 있는 거죠. 나중에 안 될 것 같으니까 아예 그냥 노스트림 파괴해버리니까 지가 직접 폭탄 설치해서 폭발시킨 거야. 그래서 아닌데 나는 아닌데 이리지를 이게 세상이에요. 내가 왜 윤석열 대통령 하나의 축복이 생각하냐 간단해요. 계속 잘 나가면 우리가 저꼬라지는 거야. 우리가 이미 우리가 저꼬라지는 게 아니라 윤석열 있을 때도 저꼬라지잖아요. IRA법. 어떻게든 대한민국 뭐라도 다 뜯어먹고 다 파괴하려고 눈이 벌게가지고 말이야. 자동차도 팔지 마. 배터리도 팔지 마. 다 이거 반도체도 팔지 마. 어쩌라고. 대만 봐요, 대만. 낸시 펠로시 미친년이 가가지고 라라 하니까 완전히 대만 안보가 불안해져가지고 TSMC 직원들이 다 넘어오고 있잖아요, 미국으로. 저 나라 TSMC 없어지면 어쩔 거예요? 나라 꼬라지고 교만하니까 교만하니까. 대만이 왜 꺼려져야 왜 저 꺼려져야 되는데? 우리가 뭐 삼성보다 뛰어나, 우리가 한국보다 뛰어나, 이 병신 소리 하다가, 한국하고 사이가 갈라지니까 문제가 생겼을 때 도와줄 나라가 없는 거예요. 미국 살려주세요. 이 소리밖에 하죠. 미국이 예? 얼마나 쓰레기 국가인데, 돈만 한 완전 개쓰레기, 완전 쓰레기 국가인데, 인간 새끼, 사람 새끼도 아닌데, 저 새끼들은. 교만하면 이렇게 돼, 교만하면. 분수를 걸고 떠벌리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는 뭐 G7이다 헛소리 하는. 세상에 공짜가 없는 거야. 다시 말하자면 공짜가 없는 거예요. 공짜가. 다시 몇 번 강조합니다. 어떤 새끼가 하나님 대적하는지 아십니까? 다시 말하지만 어떤 새끼가 하나님 대적하는 새끼들이 특징이 하나님을 안 무서워하는 새끼들이 이전에 세상 무서운 줄 모르는 새끼들이 꼭 하나님 대적합니다. 세상 무서운 줄 모르는 새끼. 응? 세상을 무서워하는 사람은 하나님도 대적 안 해요. 응?
아니, 왜? 간단하지. 이렇게 세상이 있는데 어떻게 세상에서 저렇게 인정받는 종교가 나타날 수 있냐. 뭐가 있으니까 인정받는 거지. 예? 세상을 무서워하는 사람도 어떤 사람이 무서워합니까? 객관적인 사람들이 세상이 무서운 점 알아요. 어? 무서워하는 게 무서운 점을 안다고. 객관적인 사람들이 세상 살기 얼마나 힘든지 아는 사람들이 세상 살기 얼마나 힘든지 모르는 간이 백발 끓어나온 뱃속에 똥만 찬 새끼들이 세상 무서운 줄 모르니까 하나님 대해서 그런 거야. 세상 무서운 줄 모르. 얼마나 무슨 세상이 무서운데. 어? 진짜 노도스입하게 쉽게 말해서 우리나라 속담 뭐입니까? 눈 감으면 코베가, 눈 감으면 코베가 간 거야 그냥. 코베야, 코베야. 뭡니까 이게? 얼마나 세상이 사기가 넘쳐나고 살인 방화가 넘쳐나고 왜 우리나라가 일제시대 됐는데? 왜 6.25가 터졌는데? 정신 똑바로 차려지지 않으니까 그런 거예요. 교만하니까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 정신 똑바로! 답답한 거지. 이 나라 꼬라지 돌아가면 나 답답한 거야. 그래도 그나마 희망을 두는 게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아직도 사랑하신다. 어? 그러니까 정신 차리라고 저렇게 한 거지. 어? 정신 차리라고 저렇게. 정신 못 차리면 망하는 거예요. 결국 교만하면 안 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교만의 반대니까 겸손, 감사. 하나님께 감사. 겸손해야지. 겸손하면 감사가 절로 나와요. 아, 이것밖에 안 되는 나한테 이만큼 해주신구나. 교만하니까 왜 이것밖에 안 줘? 이 소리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감사, 겸손, 순종, 믿음. 진리가 어려운 것 같습니까? 진리가 어려운 게 아니라 우리의 썩은 정신 상태를 뜯어고치는 게 더 어려운 겁니다.